안녕하세요, 패셔니스타 여러분. 오늘은 요즘 SNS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최신 트렌드를 소개해 드릴게요. 급변하는 패션 트렌드를 따라가느라 지치셨나요? 그런 분들 많을 거예요. MZ세대 사이에서는 핀터레스트 감성이라는 새로운 편안한 스타일이 인기를 얻고 있거든요. 그러면 핀터레스트 감성이란 무엇일까요? 클래식한 아이템들을 색다르게 매치하는 스타일이에요. 예를 들어 여성들이 수트 베스트만 입거나 드레스와 청바지를 함께 코디하는 거죠. 이렇게 정제되지 않은 편안한 스타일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슈이나 이자벨 마랑 같은 브랜드의 베스트는 날개 돋친 듯 팔리고 있고요. 그리고 LF의 캐주얼 브랜드 던스트, 드레스 위에 청바지를 레이어드한 코디로 매출이 50% 급상승했다고 합니다. 멈춤. 목에 두르던 스카프는 어때요? 요즘은 머리에 두르거나 top으로도 활용하고 있어요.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Z세대는 이렇게 자연스럽고 수월한 분위기를 아주 좋아한다. 그럼 여러분도 패션의 틀에서 벗어나 핀터레스트 감성 넘치는 스타일을 시도해볼 준비 되셨나요? 더 많은 스타일 팁을 원한다면 좋아요 누르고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